안녕하세요. Petholic TV의 민용입니다. 오늘 우리 아가들의 가장 중요한 부분, 주식으로 쓰이는 사료 고르는 법에 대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100% 모든 경우에 모든 아가들에게 맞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그래도 엄마의 마음으로서 최대한 좋은 사료, 최대한 우리 아기에게 꼭 맞는 사료를 고를 수 있도록 약간의 저의 짧은 지식과 경험으로 팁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으로 사료 고르는 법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이제 사료는 여러 가지 종류들로 나뉘기 때문에 이 종류 중에 어떤 종류의 사료를 선택할 것인지 결정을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먹는 일반 사료와 아픈 곳이 있어서 처방을 받아 먹게 되는 처방 사료로 일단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단 예를 들면 주로 많이 먹이시는 처방 사료로는 로얄캐닌사의 사료로 예를 들면 하이포알러지라는 피부 관련 처방 사료나 다이어트 사료, 결석 사료 등이 주로 많이 먹이는 처방 사료로 있고요. 일반 사료 중에는 지금 제가 준비한 사료같이 puppy용 사료, 그 다음에 성견용 사료들, 그 다음에 전체 연령용 정도로 연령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일단 이유가 있어서 처방식을 먹는 아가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처방 사료를 먹어야 하니까 일단 제외를 하고요. 일반식을 먹는 아가들 기준으로 사료 고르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세세하게 사료의 영양학적인 부분을 따져서 고르거나 단순히 이 사료가 좋아요, 이 사료는 좋으니까 먹이세요, 그 다음에 이 사료는 별로네요, 이 사료는 먹이지 마세요 하고 추천을 해드릴 수도 있지만 요런 추천은 여기저기 돌아다녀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할 경우에 이 모든 아가들에게 이 사료들이 해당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좋은 사료라고는 하는데 우리 애기는 안 먹는다든지 구토를 하거나 설사를 한다면 도대체 뭘 먹여야 할지 고민스러워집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는 우리 아가들 개 개인에 맞춰서 사료를 선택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건 체형입니다. 먼저 우리 애기가 마른 편인지 뚱뚱한 편인지 확인을 먼저 해주시고요. 마른 편이거나 보통이지만 활동량이 많은 어린 아가들, 아니면은 이 아가들 같은 경우는 영양과 칼로리가 높은 이런 애기용, puppy용 사료나 이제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은, 여기 보시면 이제 단백질 함량이 80%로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높은 에너지를 보충해 줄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사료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뚱뚱하거나 보통이지만 활동량이 없는 아가들은 성견용으로 혹은 전체 연령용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 요즘은 이렇게 단백질 함량이 높은 사료들이 많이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최대한 적은 일반 사료를 선택해 주시거나 야채 사료, 생선 사료 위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한 거겠지만 마른 아가들은 약간 찌워주고 살집이 있는 아가들은 다이어트를 해주셔야 아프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단백질 함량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조단백 성분에 22% 써있는 거 보이시죠? 일반적인 사료들이 이제 요 정도 단백질 함량을 가지고 있다면, 이제 요즘 나오는 사료들이 단백질 함량이 이제 여기 보시면 조단백질이 25% 이상, 25% 이상 돼 있고, 또 이런 사료들 같은 경우는 조단백질이 27% 이상, 이렇게 단백질 함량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단백질 함량이 그나마 좀 낮은 편의 사료를 골라 먹이시거나, 아니면 야채 사료나 생선 사료 위주로 좀 살이 덜 찌는 사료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은 기호성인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인데요. 제가 정한 기준 사료는 이제 로얄캐닌 사료, 나우 사료, 내추럴 밸런스 사료 이 정도인데, 이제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건데 이제 순서대로 기호성이 좋은 편이고요. 이 기호성이 좋은 편은 사료에 지방과 기름기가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그 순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가장 사료 고르기 힘든 아가들, 입맛이 까칠해서 잘 안 먹는 아가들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 예를 들어서 우리 애기는 굉장히 입맛이 까다로워서 기호성이 좋다는 이 로얄캐닌 사료도 잘 안 먹는 아가다. 그러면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둘로 나뉘는데, 로얄캐닌 사료는 안 먹지만 강아지용 간식은 먹는 편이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제 식탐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제 맛이 간식처럼 느껴지는 이제 습식 사료를 주시면 돼요. 그래서 뭐 내추럴 코어사의 이런 말랑말랑한 이제 모양이 간식처럼 생긴 이런 사료들을 주신다든지 뭐 그렇게 해서 먹이시면 되는데, 무조건 맛이 좋은 사료를 주시는 게 아니라 첫 번째 부분과 결과를 합쳐서 뭐 마른 편인데 이렇게 간식만 먹으려고 한다 이러면 맛있는 습식 사료를 급여하고, 다이어트가 필요한 아간데 좀 뚱뚱한 아간데 이렇게 간식만 먹으려고 한다면 맛있는 사료를 주시되 양을 제한해서 급여를 하시거나, 나는 귀찮아서 뭐 양을 제한하고 급여하고 우리 집은 자유급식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단호하게 사료를 먹을 때까지 이제 모든 간식을 제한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애기들은 엄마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뭐 일부러 엄마 볼 때만 토를 하는 수도 있고요. 뭐 집에 아무도 없을 땐 토 잘 안 하다가 꼭 퇴근하고 돌아오면 이제 막 엄마 보는 앞에서 막 내가 배고프다면서 이렇게 막 꾸역꾸역 토를 한다든지 뭐 이런 애기들.
전혀 먹지 않고 이제 물이 급여가 되고 물을 잘 먹고 있다면 최대 7일 이상 버틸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거에서 지시지 마시고 이제 기다려 주시는 거, 요 방법이 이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제일 이제 문제인 아이들은 아무리 맛있는 사료와 간식을 줘도 절대 입도 대지 않는 아가들. 요런 아가들은 정말 문제예요. 그래서 이런 애기들은 이제 여러 종류의 사료를 소량으로 구입하셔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면서 주셔야 그나마 질려하지 않고 조금 조금씩이라도 먹을 수 있고요. 보통 이제 체구가 굉장히 작고 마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식사를 하고 있는 건지 꼭꼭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는 분 강아지가 임신을 해서 출산도 하고 수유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수유 중에도 식사로 막 고기를 줘도 안 먹고 굶더라고요. 그래서 막 비석비석 말라가면서도 수유를 하는 그런 아기를 봤는데 진짜 아슬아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애기는 그냥 내가 봤을 때 정말 순전히 입이 짧은 아기, 뭘 줘도 잘 안 먹는 애기, 고기를 줘도 잘 안 먹고 사람 음식을 줘도 잘 안 먹고 이런 애기들은 포기하지 말고 조금 조금씩 계속 챙겨주셔야지, 안 그러면 진짜 굶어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애기들은 챙겨주셔야 되고, 그리고 주인분이 먹는 사람 음식 있잖아요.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간이 되어 있는 음식들을 주셔서 맛을 본 아가들이 있는데, 강아지한테 소금은 정말 신의 맛이라고 할 정도로 엄청 맛있는 환상적인 맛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미미하게 내가 물에 씻어줬어, 내가 뭐 입으로 쪽쪽 빨아서 준 거야 라고 해도 한번 맛을 본 아가들은 아무리 맛있는 고기도 강아지용처럼 밍밍하면 절대 먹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 이런 경우는 진짜 답이 없어요. 이미 더 맛있는 신세계의 음식이 있다는 걸 아는데 어떤 애기가 맛이 없는 음식들을 먹으려고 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아가들은 이제 뭐 방법은 딱히 없고요. 그다음에 뭐 아무리 이제 염분을 제거하려고 해도 이제 바다 생선 속에는 기본적인 천연 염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천연의 짠맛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생선 사료들을 급여하시거나 가슴이 아프지만 모든 급여를 제한하고 이제 기다려주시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경우만 아니라면 좀 수월하게 사료를 찾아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예를 들었던 아가들만큼 까칠한 입맛이 아닌 우리 아가는 로얄캐닌은 먹는데 뭐 이런 나우나 이런 사료는 먹지 않는다. 그 다음에 나우는 먹는데 뭐 내추럴 밸런스는 먹지 않는다. 뭐 이런 종류의 이제 나머지 아가들, 이런 분류에 들어간 나머지 아가들은 입맛이 그렇게 까다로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아가들은 지금 각 사료 회사 사이트에 가보면 이제 택배비만 지불을 하면 이 사료마다 샘플 사료를 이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샘플 사료를 받아서 우리 아가 기호성에 맞는 사료를 직접 찾아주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 빠른 방법이고요. 그 밖에 내추럴 밸런스 사료도 잘 먹는다 하면 기름기가 없는 사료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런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좋아하는 입맛의 아가일 수도 있고, 그리고 대체적으로는 아무거나 잘 먹는 그런 아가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 첫째 같은 좀 아무거나 잘 먹는 편의 이런 아가는 정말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뭘 주셔도 되고 양만 이렇게 제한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밖에도 아가들마다 개인마다 다른 취향들, 아무리 사람도 아무리 맛있는 맛집이라고 해서 가봐도 내 입맛에는 영 아닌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아가들의 개인 취향은 제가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엄마가 지켜보시면서 제일 잘 아실 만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가 취향에 따라서 한 번 더 고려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아가들 특징은 알겠는데 사료 특징을 몰라서 급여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이제 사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알아보시는 방법밖에는 없고요. 일반적으로 사료를 판매하는 샵이나 병원에 가시면 이제 직원의 친절한 사료 설명을 들으실 수 있고, 인터넷 구매를 하신다면 이제 제품 상세 페이지를 보고 고르실 수 있고요. 크게 보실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단백질 함량이 높거나 지방 함량이 높은 사료들이 기호성이 좋은 사료이기 때문에 그런 사료들을 선택해서 먹여보실 수 있고, 대신에 이제 살을 찔 수 있는 사료들이라는 거, 그런 정도만 아셔도 선택하시기가 좀 수월하실 겁니다. 아니면 개시녀 민용의 일반용품 리뷰에서도 사료에 대한 리뷰가 올라갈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소화에만 문제가 없다면 가능한 한 여러 종류의 사료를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은 꼭 그렇다고 어디 나와 있는 건 아닌데 매일 똑같은 맛에 똑같은 사료를 먹는다면 너무 지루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소화에 문제가 없어서 굉장히 볼일을 잘 본다, 그런 아가라면 여러 종류의 사료를 이제 한 봉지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번 달은 이거, 다음 달은 이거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먹는 것도 사료를 아기가 더 즐겁게 먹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끝으로 강아지 용품 중에 가장 고민이 많이 되고 중요한 부분이 사료인데요. 사람 아가들 동요 중에 어른들은 몰라요 라는 동요가 있죠. 그 동요에 이제 장난감만 사주면 그만인가요 라는 가사가 있는데, 그 가사처럼 조금 귀찮고 고생스러워 보여도 우리 아가들과 조금 더 하루 더 함께하기 위해서 관심을 기울여 줄 수 있는 그런 개시녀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사료 고르는 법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용이었습니다. 안녕.